네, 거침없이 시작해야 되는데 어, 뉴스 이거 좀 마무리되느라고 여태 좀 지켜봤더니 일단 이재명 당대표 얘기는 좀 이따 하고요. 지금 뭐 전국 방방 곡곡이라고 하면 안 되겠구나. 주로 경상도 지역, 경상도 지역이잖아요.
그렇죠. 경상도, 예, 예, 예.
와, 동시다발적으로 산불. 이, 야, 그 이게 전에도 강원도 그 저 태백산맥 이렇게 타고 내려가서 불난 거는 동해쪽 얼 작년 재작년이던가요?
와, 이런, 이런 사례가 거의 없지 않았나요? 네. 예, 동해 쪽으로 해가지고, 예. 그렇죠.
있었잖아요.
계속, 예.
제가 그때 현장에 있었다니까.
아, 그 엄청 위험하다 그러던데요.
그 현장에 위험하다니까.
예, 예.
불이 도깨비 불 있잖아요. 이게 막 스윙 날라와가지고 어, 어 그런다니까.
도깨비불처럼, 예, 막 날아다닌다면서, 이게.
가만히 있어도 불이 슝 날라와요.
음, 예.
그래가지고 거기서 불이 다시 타기 시작하는데 정말 이게 이 대책 안 쓴다고 이거를 그만한 사람이 산에 올라가가지고 막 동시에 막 진화해도 될까 말까 한데 바람까지 불면 와 진짜 답이 안 나와.
야, 그렇죠. 그리고 이번에 또 유난히 또 강풍이 또 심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말이에요.
아, 이게.
서른, 서른한 곳인가에서 났다고 그러는데, 응, 그 날라다녀.
예, 예, 예. 불똥이 이게 아까 말씀하신 도깨비불처럼 이렇게 막 옮겨, 옮겨 다닌대요, 불이.
그러니 말이에요. 이게 아주 근데 지금 들어오기 직전까지 사망자 집계 보니까 열아홉 명이에요.
예.
열아홉 명.
아이고, 참, 이게.
이야, 열아홉 명이 돌아가셨어, 불로. 이게 무슨 <laughs> 우리나라가 산림이 엄청난 캐나다 뭐 미국이 아닌데도 대한민국에서 불나도 이렇게 많이 돌아가시네.
그러게요. 아니, 저번에 그 작년인가 그 캐나다에서 한, 한번 불나가지고 한국 소방대에 가서 이렇게 진화작업 했잖아요.
응. 그래요. 지원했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번에 좀 미군들도 좀 헬기도 좀 지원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야, 근데 이, 예, 예.
어, 또 의성에서는 그 강원도 소속인데 소방헬기 하나 추락해서 조종사도 사망한 걸로 이렇게 속보가 왔네요.
아, 그러게 사망한 걸로 돼 있더라고요. 예.
야, 이렇게까지 저 소방 인력까지도 이렇게 사망하고 이렇게 큰 건 처음 본 것 같아요.
음, 처음 봐요. 저도 보통은 이게 경상도 쪽에 그전에는 그 뭐 산불이 나더라도 그냥 그 조금씩 나오고 바로 이렇게 진압이 됐지 않습니까?
음. 네. 음. 그렇죠.
근데 올해는 유난히 이게 심하네요.
그러니까 불이 막 나니까 이거는 순, 순 설인데 그리고 지금 그냥 찌라시로 돌아가는 얘기예요.
예.
그냥 또 몇 분이, 예, 몇 분이 저기 카톡으로 보내오셨더라고.
예, 자작거리에서, 예.
그래서 제가 전해드린 얘기인데 산불이 하도 여기저기 나오니까 그 옛날에 그 통합진보당 그 이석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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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석기 선수, <laughs> 아, 이분이 그분의 이제 그 뭐 저 북한이 공작 부리는 거 아니야.
예, 예. 예, 예. 음. 네. 아, 아, 그, 아, 이석기 선수. 이야. 예.
왜 그러냐면 이석기 전 의원이라고 뭐 존칭을 하지만 전 의원이 그, 그 전에 산불 전략작전인가 뭐 이런 얘기를 했었어.
음. 음. 아, 그렇죠.
예, 맞잖아요.
맞아요. 공식적으로 한번 그런 얘기를 했었죠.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리고 그 이석기 그 경호대라는 게 만들어가지고 이 경호대 애들이 그 산불 금지 때문에 산불 때문에 입산 금지 시켰는데 그 산에 들어가서 뭐 경호훈련 받았다 이런 게 이제 바로 뭐 해가지고 국정원 수사 기록이 나왔거든.
예. 음. 음. 아로, 아로 조직, 예, 아로 조직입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북한 애들이 어, 어떤 민심 혼란을 위해서 여기저기 다 불러놓은 거 아니냐 뭐 이런 찌라시가 돌고 있다고 그래요.
예. 음. 음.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 불이 막 너무 무섭게 나오니까 이런 얘기까지.
예. 그러니까요. 어떻게 꺼지지도 않고, 아, 어우, 심각해요.
음. 자, 이런 상황에서 저희도 또 영상 하나가, 어, 날라왔습니다. 불과 관련된 영상인데 한번 보시죠.
그러게 이 좋은 소식도 아니고, 아유, 참.
근데 사실 이 영상 때문에 제가 산불 지켜봤는데, 자, 보이죠? 지금 뒤에 연기 막 올라가죠?
바다, 바다, 바닷물도 보이고,
네. 어, 그 불이 뭐 타고 올라가는 거 멀리서 보이는데 저게, 어, 밤 열두 시가 다 된 시간이고요.
예. 네, 어제죠?
예, 저 찍은 거는 이십오일 날 자정이니까 이십사일 저녁부터 이십오일 저 자정입니다.
예. 네네네.
저기 장소가 중구 북성동 일가, 어, 북성동 일가라고 그래요.
예. 그렇죠.
저기가 뭐예요?
저기가 그 폐목, 폐목, 그러니까 이, 이 나무로서 어떤 그 기능할 수 없는 그 폐목재 야적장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야,
와,
근데 저기가 보통 그 화재 예방이라든가 그 시설이 잘 돼 있거든요.
응.
연기 더 많이 나요.
그래.
이런 데가.
어쨌든.
근데 저게 왜 불이 났을까? 그것도 참 의구심이 좀 드네요.
그래요? 그러니까 저기는, 저기는 말고 인근에 위험시설도 좀 있고 있는데 저기 확산이 됐으면 큰일 나죠, 저기도.
네. 확산되면 큰일 나죠. 저기 엘엔, 엘엔지 뭐 저기 그 야적장, 기름, 탱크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저기 예, 배치돼 있는 상태인데.
예. 그렇죠. 예. 어, 열 시간 만에 불을, 어, 진화할 수 있었다고 그럽니다. 열 시간을 탄 거야, 저게.
와, 그러면 그냥 야적장이 그냥 폐목재가 다 탔다는 얘기네요.
응. 다 탔다는 얘기죠. 예.
살아있네.
저기는 뭐 이, 이,
그래서 일단
불꽃이 센데요, 아직도.
인명사고는 뭐 그런 거는 없나요?
이 다행히, 다행히 없었다고 그럽니다.
어, 다행이네.
폐목재만 한 오십 톤 정도 탔다고 그러고요.
어휴, 오십 톤.
예.
또 물을 뿌리고 있나?
어, 소방당국이 인력 여든한 명, 장비 서른다섯 대 동원해서 열 시간을 컸답니다.
물을 뿌리고 있는 거는 잘 안 보여요, 여기서. 좀 약간 멀기 때문에.
열 시간을.
이야,
예, 저 장면을 우리 시청자께서 이렇게 열두 시 주무시지도 않고 나가서 찍어서 저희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주무시지도 않고. 아, 야, 우리 소방대원들도 고생하지만 저거 찍으신 분도 참 고생이 많으셨네요.
차가 갔길래 뭐 하다가
예, 예, 영상
감사합니다.
빠져나가면서 저기 있는.
고맙고요. 그 화재가, 어, 이걸 저 내가 산에 가서 벌초하다가 불꽃이 튀어서 불났어. 이거 실수잖아요.
그렇죠.
이거 실화인데 실수해서 불이 났다고 해서 사실 법이 관대하지 않아요.
싫어하죠.
화재는. 그 화재, 그 실수로 인해서 산불이 나고 이러면 화재 제공자, 원인 제공자가 돼가지고 징역 삼 년 이하.
그렇죠.
엄청 센 거예요.
엄청 센 거예요.
삼 년 이하.
예, 예.
벌금 삼천만 원 이하의 처벌받습니다.
삼천만 원이야. 예, 맞습니다.
그리고 손해배상은 또 별개야. 이렇게 무겁게 처벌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조심조심 하셔야 돼. 지금은 산에 낙엽이 쌓였기 때문에 비도 잘 안 오죠. 바람은 불죠. 그냥 조금만 불기운 있으면 홀라당 타버려.
어우, 그럼요. 홀라당 타요.
예.
큰일 납니다.
절대로 산에 아예 가지 마.
예.
특별한 거 없으면.
그렇지.
예.
왜냐하면 불나면 큰일 나니까.
그럼.
지금 같은 경우는 안 가시는 게 낫겠네요.
그럼 경상도 안동 의성 이쪽 난 거 가지고 열아홉 분 돌아가셨어요. 열아홉 분.
그러니까요.
예.
피할 수도 없대요.
피할 수도 없죠.
워낙 그냥 불이 빨라가지고.
예. 아유, 제가 현장에 있어봐서 안 되니까 막 통 날라와 그냥 갑자기 느닷없이 그렇게 무서워요.
그러니까요. 느닷없이. 예. 무섭습니다. 아휴, 너무 안타까운 소식.
지난주에 저희가 다음 소식 가봅시다. 인천 유나이티드 홍보비 얘기하다가 이거 너무 양이 많아가지고 별도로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했는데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오늘 시작해볼까요?
예. 어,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어, 인천 경제자유구역청에서 발생한 잉여금, 그 잉여금이 뭐예요, 대부분?
대부분 그 송도 그 개발 택지, 토지 매매 자금, 그다음에 거기 있는 그 공연장들 임대료.
응. 네. 네.
근데 주로 토지 매매 자금이 크죠.
네.
한 팔천억 이상이 되죠.
아. 아, 땅 팔아서 남은 돈이구나.
예, 땅 팔아서 쉽게 말해서 <laughs> 부동산 장사에서 나온 돈이
<laughs> 땅 팔아. 그렇죠. 그거 얼마나 알토란 같겠어.
알토란이죠.
그거 우리 시민들이 그 갯벌에서 이렇게 자연 만끽하던 거를 매립을 해가지고 도시 발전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매립을 해서 또 그걸로 인해서 제 부가가치 창출하려고 파는 거잖아요.
그럼요. 팔았죠.
팔았어요. 근데 그냥 팔 수는 없으니까 마진을 좀 붙였어.
음.
붙여서 어떤 때는 또 그냥 원가로도 주잖아요.
원가로도 주고 활용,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송도 신도시나 경자유구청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했는데, 근데 이게 또 소문에 의하면은, 제보에 의하면은 이상하게 유난히 많이 지원을 해주는 단체가 있다.
원가로도 주고. 예. 예. 네. 응. 아. 이게 지금 한, 일단은 팔천억 원 정도만 놓고 봅시다. 땅 팔아서 마련한 돈 팔천억 원.
네.
이 돈이, 어, 원체 이 돈을 원래 쓰려면 어디 써야 되는 거예요?
팔천억 원. 예. 그 저희 상식적으로 보면은 그 송도 주민들이 우선 일 순위 아닌가요?
어. 어.
혜택을 보려면?
그렇겠네. 왜 송도 땅 팔아서 생긴 돈이니까.
예. 그렇죠. 또 그게 또 조례, 경제청 그 조례 보면은 또 그렇게 또 돼 있어요.
예. 예.
송도 주민들을 위해서 써라.
아. 음. 아. 그러면 송도가 경제자유구역이니까 조금 확대해서 경제자유구역까지 이렇게 넓혀주는 것은 또 그, 그래도 이해는 할 수 있겠네.
그렇죠. 네. 이해할 수는 있죠.
어, 뭐,
왜냐하면 우리 인천에는 그 영종이 있고 청라가 있고 송도 쓰리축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예. 뭐 그 같은 청라 경제자유구청이니까는 예.
어, 그까지는 이해, 이해를 그래도 그냥, 그냥 넓게 넓게.
예, 넓게 우리가 진짜 야, 많이 양보했어.
예. 어.
예.
그러면 이게 지금 이거네. 쉬운 얘기로 송도에 사시는 아파트를 매입해서 들어가신 분들도 아파트 매입 자금 안에 이 돈이 있겠네.
다 포함되어 있죠.
다 포함된 거죠.
어, 그럼요.
아, 청라도 아파트 사신 분들 돈 속에 포함돼 있겠고.
다 포함되어 있죠. 그렇죠. 영종에도 포함되어 있고.
어, 그러니까 그분들 돈이네. 엄밀히 얘기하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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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들 돈이네.
그렇지. 그분들 시민들 돈이야.
<laughs> 자,
예, 그분들 돈 갖고 지금 엉뚱한 데 생색을 내고 있네.
그 이 돈이 인천 유나이티드 축구단 홍보비로 썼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전 인천 유나이티드 축구단이 아직도 운영하나요?
응.
이부 리그로 뭐 강등, 예.
아, 나 작년에 이부 리그로 강등됐다면서 소리 들었어.
그러게요.
응.
근데도 그냥 계속 지원을 <laughs> 이게 도대체가 예.
<laughs> 그러니까 내가, 내가 축구를 몰라. 우리 한일전 할 때만 열받게 보-, 보고 막 그때만 흥분해서 봐서 그런지 몰라도 그 뒤로 유나이티드 얘기를 못 듣다가 이 부 강등된다고 할 때, 아, 유나이티드 있구나.
예. 예, 드디어 강등됐어.
유나이티드가 있구나.
아, 그러니까요.
이걸 아는 거야. 응.
아유, 쪽팔려. 그 무슨 이부 리그까지. 아유.
아니, 그게 좋다 이거야. 좋은데 그 홍보비로 쓸, 쓸 수 있는 거야 이게?
제 생각에 이게 좀 뭔가 좀 예산상에 뭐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
응.
왜 그러냐면은 그 축구단은 별도의 그 재단이 있지 않습니까?
응. 응. 그렇죠.
그리고 또 여기서 지원하려면은 별도의 어떤 다른 예산에 지원을 하든가 그 자체 사업으로 해- 해야 되는데 왜 그 송도 경제자유구청의 수익금으로 이 홍보비를 그것도 오십억 가까이 그것도 뭐 이천십육 년도부터 지원해 줬다면서요?
음. 음. 그러니까. 맞아요. 그렇다고 그러네.
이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시민 축구단 만들어 놓고 시가 아니 나 몰라 니들이 알아서 먹고 살아. 이건 안 되지. 이건 힘들어.
그렇죠. 응.
이거는 될 수가 없어. 선수 사올 수도 없고.
사올 수도 없고,
근데 인천시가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이천십오 년부터 이십오억 지원 시작해가지고 거의 매년 백억씩 줘요. 백억.
예, 예, 그냥 퍼붓는 거야, 그냥.
백억을 주는 거야 여기다. 그래서 퍼붓는 거야. 그래서 이- 지금까지 들어간 돈 보니까 팔백오십팔억.
이야, 인천 시만 준 거만, 이야,
인천시가 준 것만, 시만, 시가 준 것만 팔백오십팔억을 여러분들이 주민세, 자동차세 낸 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줬다니까 모아가지고 이거 이렇게 줬는데 지금 그 우리 이 의원께서 얘기하는 건 이거 말고 이거 말고 경제청의 돈으로 줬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야, 음, 그렇죠.
그 돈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지금까지 그 매년 이십오억씩 지원해 주다가 이천이십사 년부터 갑자기 느닷없이 오십억으로 쫙 올렸어요.
응. 네.
올해도 오십억.
원래 이 내 기억으로는 그때 이것 때문에 문제돼가지고 의회에서 올해, 올해부터 안 준다.
예. 어, 안 준다.
이천이십오.
어.
니들도, 니들이 한번 자구 책을 세워봐. 뭐 이랬던 거 아니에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안 주기로 했던 거잖아.
안 주기로 했는데 줘. 왜 주는 거야 도대체?
그럼 올해 누가 방침을 바꾼 거야 이거?
그 저기 그 그분 아닐까요? 그 저기 응? 인천의 그 대표 주자 선수.
아, 그분 알아요?
응? 그분 그 전에 연수구청에 가면서 그 저 경호원 놀이 했던 그분 아니에요?
응. 아, 시에서는 안 했대. 예, 시에서는 안 했대.
안 했대요? 야,
연수구에서 자체에서 한 퍼포먼스라는 거죠.
자체 행사.
예.
근데 그분이 그분이 그 뭐 지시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그럴 거야.
그죠?
그분이 이 대책을 세우라고 하기 전에는 이게 함부로 나갈 수 있는 돈은 아니야.
예. 그럼요.
예.
아, 명색이 지자체 단체장이 야 거기다 그 주, 주지 마 이러면 못 주는 거지.
어. 못 주지. 못 주지.
근데 그걸 경제청이라는 데를 또 이렇게 얘기 흔들어 갖고 야 줘!
응. 어.
오십억씩.
줘.
어,
그 원래 작년에 끝난 건데 안 되겠다 야.
음, 어, 그래 줘.
올해 안 주면 걔들 저기 뭐 먹고 살 거 없댄다.
어, 내년에 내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줘.
줘라. 어. 어.
이게 <laughs> 작년까지 나간 돈이 총액이 그 유나이티드에 들어간 게 경제청 돈만.
야. 예, 경제청 돈만.
어. 파악했어요? 얼마인지?
대략적으로 그 이십오억씩 한 십 년 하면 이백오십억 아닙니까?
어, 예, 예.
그 작년에 오십억, 올해 오십억 하면은 한 삼사백억, 한 사백억 정도 된다고 봐야죠.
응. 응. 와. 어, 그, 그, 어, 권사치 고까지 갈 수 있는 거네.
그거만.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작년까지 지원했던 게 삼백억이 넘는 거예요.
네.
삼백억이 넘는 돈이 나갔어, 지금까지. 나갔는데, 어, 지금 올해는 끝낼 줄 알았는데, 이부를 그 강등된 걸 축하금으로 주는 건가?
축하금으로 주는 거죠. 격려금으로.
격려금으로.
성과금이지, 성과금.
성과금.
야, 야, 니들 고생했어.
고생했다. 더 가져가.
아, 이부, 이부, 어, 오십억.
우선 예산을 세운 거예요, 세우긴?
어, 예산 서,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경제청에 딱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응. 예.
그 예산 뽑으러 딱 서 있어.
응. 서 있어.
<laughs> 일단 삼십억을 서 있는데, 예, 일단 서 있는데, 예, 추경에 또 한 이십억 또, 또, 아유, 예.
얼마로? 아, 일단은 그 추경에 올라와 있구만 또. 아, 참.
이게 뭐냐, 이 돈이면 저기 송도 주민들 그늘막이나 좀 만들어주지. 아유.
그 지금 오십억이라는 개념이 지금 그, 어, 잘 안 와닿을 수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청라 지역에 있는 놀이터가 그 오래돼가지고 교체해야 될 게 많아요.
어, 진짜 그, 왜냐하면 거기가 무지 많이 낡았더라고요.
예. 예. 바닷바람 불잖아.
바닷바람 부니까.
그래서 낙이 삭는 거야.
아, 예.
근데 이거 다 교체해도요, 오십억 안 들어.
오십억도 안 들어? 그, 아니, 그럼 그거를 주민들하고 애들하고 직접 만지고 활동하는 거를 지원해 줘야죠.
그럼 오십억 안 들어. 예. 어, 어.
이게 무슨 여기다가.
그, 그렇지. 그리고 또 이게 하나만 더 비교하면 강화군에 있는 농민들이 연간 정부에서 농사 안 진다 그러니까 좀 지원하고 져.
예, 예.
농사 져야 우리가 이것도 식량 저기 안 보잖아. 식량 안 보.
식량 안 보죠. 예.
그러니까 지라고 이렇게 지원금을 해주는 게 있어요.
예.
이거 다 합해봐야 연간 다 합해봐야 오십억 안 돼.
다 합해봐야 오십억도 안 돼.
음.
야.
오십억도 안 돼.
근데 왜 여기다가 홍보비로 광고비로 오십억씩 지원해 주냐? 이해가 안 가네.
그럼
이거 비생산적 아닐까? 이불이군데 거기다가.
그러니까 이제 그전에도 좀 제발 제발 좀 이렇게 좀 자력으로 좀 해봐라 어떻게.
음,
그 이제 표를 팔아야 되는데 우선 가장 쉬운 수입이 그거잖아요.
음. 그렇죠.
표 팔아야 되는데 표를 팔려면은 가서 좀 보고 싶어야 팔잖아 게임을.
보고 싶어야 팔지.
예.
뭘 하는 게 있어야 팔지. 아유.
그래서 좀 어떻게 좀 표가 팔리나 했더니 갑자기 또 이부 리그로 가버렸네.
이불.
<laughs> 그러니까 그나마 더 이게 지금 아니 가서 보면 뭐해 재미도 없는 걸 이렇게 나오면 이게 안 된단 말이지.
아, 재미도 없는 거. 그러면 안 되죠.
예.
그러니까 팬심이 다 떠났대요.
예.
그나마 좀 인천 유나이티드를 응원하던 지역의 토착 그 서포터즈들이 이제 안 간대잖아.
예. 음. 네. 아유.
아유,
그리고 아니면 이제 인천과 연관이 돼 있거나 인천을 통해서 수입을 올리는 기업들한테 가가지고 좀 후원해 주세요. 속된 말로 앵벌이라도 해야 되는데 요즘은 기업들이 이득 없는 앵벌이는 안 참여 안 해.
앵벌이를 해야지, 앵벌이. 아유, 음, 참여 안 하죠.
자기네들 그 프랑스 뒤에다 등 어디다 붙여? 이등을 앞에다 붙여? 뒤에다 붙여?
보통 앞에다 붙이더라고요.
앞에다.
앞에 어깨에다가 딱 붙이더라고.
예. 후원해준 기업들.
어, 후원해준 기업들.
그럼 뭐 만약 여기서 해서 포철이 와서 했어.
어, 했어.
포철 본사 뭐 여기 있다고 하니까 근데 지는 꼴을 보겠냐고 이름 달고 나가지고 쪽팔리잖아.
어, 쪽팔리잖아.
이 그러니까 이게 잡기가 어려운 거야.
기업에서 그거 안 달아줘. 그래도 최소한 뭐 순위 안에 들어가야 기업에서도 광고할 어떤 그 보람도 있고 가치가 있는데 이불 리그를 누가 보러 오냐고.
그렇지. 음. 그치.
아유.
자, 여하튼 어, 중요한 거는 이런 상황에서 명분은 이제 인천 시민들의 축구단인 인천 유나이티드를 도와주기 위해서 인천시가 매년 삼십억에서 오십억을 경제청 예산에서 쪼개서 줬다는 거예요. 자, 이거를 놓고 우리 유나이티드가 잘 써서 좀 성적도 잘 올리고 좀 여기서 히트도 치고 홍보도 뒤지게 잘하고 이러면 준 보람이 있네.
예. 음. 히트도 치고 잘하고. 보람, 보람이 있죠. 인천시를 좀 알리는 데 어떤 기여를 하면은.
그런데 그렇죠. 음. 아예 그 선수들이 어, 인천 유나이티드 그 축구단 있는 도시 아니야? 뭐 이렇게 좋겠는데, 크, 근데 이게 이 홍보비를 가지고 이제 홍보 업체를 선정해서 자기가 홍보도 하잖아.
그렇죠. 방송에도 안 나오던데 뭐 중계방송도 안 해주고.
뭐 게임, 게임 때 보면 막 치어리더리야?
그렇죠.
뭐 나가서 막 하고, 예, 예, 이게 다 용역 주는 거거든.
아, 예, 치어리더. 예, 예. 다 영향 주는 거죠.
예. 근데 이런 거 업체를 뽑을 때 인천에 해당 업체가 있을 때면 인천을 줘야 돼 말아야 돼?
우선이죠, 지역업체.
그렇게 되는 거죠.
예. 아, 근데 소문에 또 안, 인천업체는 안 주고 뭐 저기 한양업체를 많이 줬다는데요. 한양업체. 아유, 참나.
야, 돈은 씨 경제청 주민들한테 받아가지고 그런 거 집행은 또 시,
그 서울 애들한테 집행을 하냐. 난 그 우리 유정복 시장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그런 거예요.
응. 그러니까.
아니, 돈은 인천 시민들한테 다 삥 뜯어갖고 왜 저기 서울에 있는 업체를 주냐고.
음, 음. 한번 점검해볼 필요가 있다니까 이런 거를.
아니, 저번에도 뭐 지역 업체 뭐 활성화 뭐 이렇게 그때도 뭐, 뭐 큰 소리 뻥뻥 치더니 실질적으로 계약은 서울 애들하고 다 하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자, 이게 문제예요. 자, 이게 문제니까 이런 거를 시민들이 바보야? 시민들이 모르겠어? 특히 송도에 있는 주민들이 모르겠냐고 송도 주민들 반응은.
난리가 아닙니다.
어.
유정복 시장 다음에 내년 지선이 있다면서요?
시선 있죠.
예. 민심이 다 돌아섰어요.
아니,
송도 주민들이. 보는, 어, 보는 사람마다 욕하는 거야.
승질 났구나.
그 시장 뭐야, 우리 돈 갖고 이렇게 어, 엉뚱한 데다 하고 왜 인천 지역업체도 광고회사 많지 않습니까, 인천도?
어. 음.
또 왜 저기 서울 업체만 쓰냐 이거야.
자, 이게
그 감사해야 된다는 얘기도 있어요. 감사를 하자.
어.
도대체 어떤 업체인지.
음.
예.
자, 이게 물론 이 경제청의 그 잉여 예산, 잉여 예산, 하여튼 뭐 버는 돈, 이 돈이 어, 물론 유나이티드의 그 지원을 해준 것이 다는 아닙니다. 다른 지역에 무슨 뭐, 어, 축제비도 나가기도 있고 뭐 이것저것 많이 뜯겼잖아.
예, 많이 삥, 예.
많이, 많이, 많이 뜯겼어.
예, 많이 뜯겼습니다.
예, 많이 뜯겼다고. 그리고 어, 연계된 도시개발 비용으로도 많이 나갔어요.
예.
청라 칠 호선이라든지 무슨, 어, 또 아니면, 어, 그렇지.
예. 뭐 다리 놓는 거 제삼 연육권이.
국제학교 유치 뭐 이런 걸 썼죠.
어, 그런 거 좋다 이거야, 그런 거는.
예, 예.
예.
썼는데 명분이 있어야 돼요. 아니면 시민들의 공감을 좀 받아야 돼.
음.
그래서 충분히 설명을 하고 쓰셔야 된다고.
그렇죠. 아니, 우리가 전에 그 우리 저기 저 송 대표님을 항상 좀 감동을 주라 했어, 행정을.
그렇지.
주민들한테 감동을 주는 행정을 해야지. 이게 감동이냐?
응.
불만, 불신, 그냥 의혹. 야, 진짜.
안 되지.
자, 여기까지 하고요. 어, 이재명 당대표 재판 얘기는 뭐 엄청 쏟아질 것 같은데 우리도 잠깐 짚고 넘어갈까요?
그렇죠. 잠깐 짚고 넘어가냐면 우리 시청자뿐만 아니라 우리 또 대한민국 국민들이 물론 여야로 나눠져 있지만은 뭐 누가 되든 간에 우리 입장에서는 정말 나라를 잘 다스리고 뭐 그런 분위기도 좋은 거 아니겠어요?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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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죄를 내린 판결의 요점이 뭐예요? 두 가, 두 가지가 있었잖아, 오늘 쟁점에.
예, 두 가지가 있다면 첫 번째는 이제 김문기를 아냐 모르냐.
응, 응, 응,
그다음에 이제 대장동 그게 그러니까 그, 그 허위사실 공표죄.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그 공팔 천야 국토부에서 어 그거 두 과를 이제 이심에서는 아 일심에서는 그 유죄를 인정해 가지고 왔지 않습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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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 다 뭐 선거법으로 처벌할 수가 없다.
음.
음, 허위사실 공표 예, 아니다.
허위사실 공포가 아니다. 이런 얘기네.
예.
참, 이 판결 놓고, 아, 이거 말 엄청 많을 것 같아. 또. 그래서 이거는 또 지금 양 진영이 나눠져 있는데 더 심각하게 나눠질 것 같아.
예, 맞습니다. 나눠져 있어요. 의견이 다 달라.
예, 더 심각하게 나눠질 것 같아서, 야, 이걸, 이거, 이 나라가 더 혼란스럽겠다.
예.
이게, 이걸 어떻게 또 이걸 해결해야 되나. 어, 대법원에서 이제 올라가서 빨리 결정을 내리면 그나마 좀 수그러들 수 있을 텐데, 어, 이랬으면 좋겠어. 대법원이 원래 삼삼, 삼삼이였나요?
그렇죠.
그 날짜 안에만 하면 된다고 그랬잖아.
예, 예, 맞습니다. 네, 육 개월 안에.
에, 아, 그러니까 일 심이 육 개월이고 삼삼삼인가 육삼삼인가 그래서 이거 날짜 안에만 하면 되는 거니까 빨리 한, 상고해.
예. 예, 예. 예, 육삼삼. 음.
빨리 상고하고 안 할 일 없잖아. 무조건 상고할 거 아니야. 상고해서 그리고 이재명 대표도 뭐 서류 안 받고 그러지 마. 빨리 받아. 빨리 받고 빨리 판단해서 빨리 내려. 그래서 결론 내리자.
우리 그 이재명 대표가 앞으로 이런 사건이 또 뭐 또 남아있는 게 있나요?
어, 하나 있죠.
하나, 하나 있나요?
또 위증교사도 또 있잖아. 위증교사 일 심 들어가잖아.
예, 예. 예, 예, 예.
그거 말고 지금 뭐 백현동에 뭐 저 법인카드 쓴 거, 저쪽 대장동 거, 아, 그다음 북한 돈 준 거, 뭐 한두 개야 이거?
예, 예. 많죠.
많아, 많아, 복잡해. 아이고. 자, 그래요. 일단은 무죄가 나온 거를 놓고 지금 진영 간 논리나 싸움이 더 심각해질 것 같고요.
네.
이거 혼란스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과연 또 일부 이제 저기에서는 우파에서는 법원을 믿을 수 있겠냐 이렇게 나올 것 같아.
네, 우파에. 그러니까 이게 참 우- 보면은 이 국민들이 또 정치인들이 자꾸 이게 판사들에 대한 신뢰도가 여러 가지 우리가 정황이나 그동안에 본 팔, 판결을 보면은 요즘 정, 판사들이 좀 물타기를 좀 한다.
음, 음, 네, 음, 음,
정치적으로 물타기를 좀 한다. 그래서 국민들이 안 믿어요, 판사들을.
네, 네,
아, 쟤들 뭐 또 물타기 아니야?
음,
어? 아니, 왜 이렇게 늦게 판결해?
음, 음,
어, 금방 해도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지금 판사들에 대한 국민들이 신뢰가 없어요.
음, 음,
이러, 이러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나중에 야, 이거 사법부도 그 수장들은 투표로, 국민투표로 직접 선거로 뽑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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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왜 저런 식으로 이렇게 늦게 하냐. 왜냐면 입법, 입법부도 국회의원도 뽑잖아요.
네, 네, 네,
법률적인 지식 없어도 뽑잖아. 그리고 행정부도 아, 우리나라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뭐 행정법을 전공했어?
응, 네, 응, 어, 어, 어.
못해도 다 뽑잖아. 그럼 사법부라고 해서 꼭 법을 알아야 되냐 이거야. 예.
그런 논리도 있겠네.
그런 논리도 있는 거야. 그래서 이왕이면 삼권 분립이니까 우리나라 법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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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행, 행정부 수반이 왜 맨날 사법부 수장을 일방적으로, 물론 헌재는 비율이 있어요.
응, 응, 응,
정당 간의 비율이 있지만 나머지들은 다 이제 임명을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지.
근데 그 사법부도 마찬가지 해야 되냐. 오죽하면 저기 그, 그 교육위원회 그분들도 다 뽑지 않습니까?
네, 그렇지.
선거로.
응.
그럼 이제 사법부도 뽑자 이거야.
어, 그 여기서 감시하자는 거지, 뽑아서.
그러면 물, 그렇지. 왜냐면 어차피 판사들이 정치적 물타기를 하느니 정치인을 뽑아서 정치인이 하자 이거야.
응, 응. 야, 오늘 제대로 호박씨 까네.
그렇죠.
좋은 얘기야.
좋은 얘기예요.
좋은 얘기야. 지금 보세요.
음,
이게 일 심이 너무너무 길어졌잖아. 말도 안 되게 길어지는 과정에서 판사가 그걸 하루 이틀 받겠냐고.
음.
일 심 판사가 무지무지 오래 봤단 말이야.
그럼
오래 봤는데 내린 결론이 이거 비, 판례도 보고 뭐도 보고 뭐도 보고 해가지고 내린 결론이 유죄다 했어.
유죄다, 유죄다.
그래서 어, 국민들 여론조사 대부분도 오늘 유죄 나올 걸로 봤던 거예요. 그 상당 부분의 파-, 저기 법조계 인사들도 야, 오늘은 비껴가기 어려울 거다 했단 말이야. 근데 완전히 백 퍼센트 뒤집혔다고. 이거 오십 퍼센트도 아니고 백 퍼센트가 뒤집혔어요. 그러니까 그렇지.
보통은 한 건 정도는 유죄를 <laughs> 인정하는데 이거는 두 건 다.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생각했지. 두 건 다. 핵심 쟁점 두 건을 가랍게 그렇게 때려버렸으니까 야, 이거는 국민들이 허탈할 거라고.
야, 예.
아니 처음에 처음부터 일부 유죄 일부 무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다면은 아, 그 일부 판사가 틀렸나 보다 이렇게 하는데 이거 완전히 이건 놀라 게임도 이건 지옥 청당을 완전히 바꿔버리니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와, 해피한 날이고 또 국힘 입장에서는 초상집이 된 거예요.
음. 그러지. 그러지.
근데 보통은 일 심의 판결이 이 심에서 뒤바뀌는 경우 거의 없거든요.
응.
보통 이제 형이 감량이 되는 경우가 있거나 뭐 건수가 이렇게 중복이 되면 한 건 정도는 이렇게 하는데, 이런 건 같은 경우는 이제 판사들이, 아, 판사들이 그 당시에 판단하기에는 아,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다.
응. 그러지. 응. 예, 예, 맞아. 응. 응. 응.
무죄야. 음. <laughs> 일 심, 일 심 판사들 니들이 잘못한 거야.
<laughs> 아, 그 나도 오는 거, 아, 저렇게도 하는구나.
앞으로 이렇게 하면 안 돼. <laughs>
나, 나 그거 배웠다니까, 저렇게.
아, 그러니까 그렇게 다 보면 일 심 판사가 바보 된 거야.
응.
어, 자기들끼리 법 적용이 틀리잖아.
그러니까. 예.
보통은 비슷하게 가거든.
응.
그러니까 국민들이 판사들을 잘 안 믿어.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엉뚱하게 그렇게 된다니까.
어. 음.
그래서 우리 호박 씨도 제언하잖아. 사법부 수장도 직선하자고.
어, 직선해야 돼. 다 뽑자고.
예, 직선.
어차피 다 정치적인 그 눈치 보는데 이왕이면 정치인을 뽑아서 빨리빨리 하자 이거 판, 판결도.
예. 네. 오케이. 자, 저희가 오늘 요까지만 호박씨 하겠습니다.
어, 좀 우리가 할 소리 좀 하려고 그래 앞으로.
아, 좀 해야 되겠다.
예, 예.
특히 이제 좀 아픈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지자체 단체장들 뭐 내년에 또, 또 뭐 또, 또 엉뚱한 공약 가지고 또 이제 또, 응?
음,
또 저 광, 광팔 거 아니에요.
그래요. 네.
장사할 거 아니야. 이제 우리가 정확하게 그걸 집어줘 가지고 예를 들어 이제 뭐 인천시장이 과연 공약을 몇 프로를 진짜 이행을 했고,
응. 음. 아, 그런 거 하지 마. 아파.
아니 해야 돼. 왜냐면 주민들은, 왜냐면 시장님은 자기가 다 해냈대.
응. 응. 안 돼.
응. 시민들은 아니라는 거야.
시민들은 무, 무슨 공약을 한지도 몰라, 잘.
어, 뭐는 무슨 공약을 했냐는 거야.
근, 근데 그걸 자꾸 하면은 특정인 미워하는 거 아니야?
어. 근데 우리는, 우리는 저기 아니야.
그건 아니야?
우리 누구를 미워하지 않잖아.
그렇지.
우리는 시민들의 편이잖아.
그렇지.
예.
자, 그런 자세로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 기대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요.